마약 볶음밥이랑 에그 누들면, 그리고 꿀탕, 꿀땅, 꿀땅콩 닭튀김, 미니 쌀국수랑 마약 볶음밥, 에그 누들면 뭐였지? 이름 까먹었다. 꿀땅콩 치킨. 드디어 찾았다, 하얀 계란.
네, 흑돼지 볶음, 네, 지금 일 킬로그램 한 팩 가져가시면 두 분, 세 분, 네, 실컷 드실 겁니다.
허니버터 감자튀김. 신기하다.
네.
저지방 일 퍼센트? 이 퍼센트? 이 퍼센트로 사야겠다. 너무 맛이 없는 거 아니야 혹시? 아이고 무거워. 여기저기서 하나둘씩 산 건데 제가 좀 귀찮아가지고 안 까거나 그냥 쇼핑백 그대로 있던 거 그리고 뭐 택배 온 거 다 깠어요. 우선은 제일 먼저 반스. 반스는 음, 지나가다 아울렛에서 그냥 샀어요. 운동화. 아래 저는 이렇게 바닥이 이런 카멜색? 이렇게 고무가 그런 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샀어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이거. 이거는 교보문고 핫트랙스에서 산 건데 병따개예요. 병따개. 귀여워요. 이거 뭐지? 이름이? 춘삼이었나? 아무튼 귀여워요, 이거. 아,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고 선물을 받았어요. 지인분한테. 그리고 어제 카페 진정성에 갔다가 사온 밀크티예요. 저는 지금 보이나? 스트로베리 맛인데 이게 예전에 제가 그 처음에 갔을 때도 스트로베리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또 사왔어요. 그리고 여기는 술, 와인. 이거 먼저, 이거는 더 현대 갔다가 이탈리아에서 산 건데요. 샤, 어? 복숭아 맛 와인이에요. 벨리니. 이거 하나 사왔네, 더 현대에서. 그리고 음, 여기 나머지는 어, 제가 와인 사는 곳에서 산 건데 이거는 세 개의 패키지였어요. 조금 저렴하기도 하고 세 가지 맛 다 있어가지고 사봤어요. 이거는 레드, 로제, 화이트 이렇게. 그리고 제일 소개하고 싶었던 건 <laughs> 이 정국 와인. 유명하더라고요. 전 사실 여기까진 잘 몰랐는데 이 정국 와인이라고 해서 그냥 고민도 안 하고 두 병 샀어요. 끝! 이거 되게 맛있어요. 호두 강정에 크림치즈. 오늘 저녁은 어, 리코타 치즈 샐러드에 수박. 수박이 너무 많은가? 샐러드는 그 오농님이 그릭샐러드 만드시는 거 보고 대충 만들었고 그 위에 리코타 치즈 올려줬어요. 오늘 저녁은 이렇게 먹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명란구이랑 와인 마실 거예요. 와인은 비고르. 이게 그 유명한 정국 와인이죠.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어요. 정국이 마신 거니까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리고 이거 가격이 조금 저렴해서 음, 좀 만약에 지나가다 보이면 살 것 같긴 해요. 맛있어요. 정국이 먹었으니까 추천합니다. <laughs> 어, 조심.
집들이에 온 친구들이랑 셋이서 마신 거예요. 생각보다 좀 적게 마신 것 같아요. 오늘 엄청 덥기는 한데 하늘이 엄청 예뻐요. 이거는 친구가 집들이 때 사다 준 몬테라스예요. 예뻐요. 반짝반짝. 그리고 올 때는 어디였지? 어디지? 아! 아, 이게 벌써 핀 거구나. 이게 엄청 말려 있어가지고 저는 그냥 이파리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잎이 피는 거였어요. 신기하다. 색도 진해질 것 같아요. 제가 식물을 잘 키우지는 못하는데 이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하더라고요. 잘 키워야 될 텐데. 오늘은 눈이 너무 부었어요. 히히히. 에그타르트 사러 왔어요. 이 의자가 포토스팟인 것 같아요. <laughs>